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주말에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바로 젬백스를 좀 가지고 나왔는데, 자, 젬백스가 워낙 6월달에 한번 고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이제 좀 길게 이렇게 좀 내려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뭐 이게 사실 가파르게 내려가는 건 아니지만 꾸준히 내려가고 있고, 특히 최근에 이 8월달 들어오고 나서 언제부터였습니까? 자, 이날부터였죠. 자, 이때가 딱 봤을 때는 8월 11일, 자, 이 구간부터는 좀 내려가는 쭉쭉쭉 계단식 하락이 좀 있었죠. 하지만 오늘 깜짝 반등을 드디어 했습니다. 무려 5.70%. 사실 오늘 굉장히 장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자, 실시간으로 이 젬백스 우리 주주님들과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도 깜짝 놀라셔서 저 영상도 요청하셨거든요. 자, 젬백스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신다면 끝까지 좀 제 영상 집중하셔서 앞으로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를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사실 오늘 코스피 뭐 코스닥 시가총액 30개 종목 가운데 주가가 가장 크게 움직인 종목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주가가 많이 움직였다는 것은 상대적으로 시장에 많은 관심을 받았다는 뜻이기도 하는데, 자, 어떤 이유로 시장에 관심을 받았을까요? 오늘의 주목주가 알려드립니다. 자, 코스닥 시장 여러분, 어차피 제가 젬백스를 보고 있으니까 이 젬백스 주가가요, 시가총액 상위 30개 종목 가운데 종가 기준 가장 크게 움직였습니다. 특히나 또 시총도 보니까요, 2조 782억에서 1100억 정도 증가를 했고, 시총 순위도 26위에서 22위까지도 갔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젬백스의 시계가 여러분 물론 쭉 내려오는 흐름이었지만 오늘을 반등으로 해서 다시 한번 뭔가 이 상승 기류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특히 올 4분기에는요, 임상 3상 시작해서 내년에 대박 호재가 줄줄이 대기하고 있으니까 지금 같은 빅 세일 기간에는 주워 담는 게 돈 버는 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보세요. 일단은 자, 오늘 코스피, 자, 한화로 에어로스페이스가 가장 많이 올랐다라고 보시면 되면 종가 대비 코스닥에서는 젬백스가 가장 많이 올랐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뭔가 있단 얘기예요. 사실 그 전에 이제 PSP 연장 임상 중간 결과도 효과를 확인했다라는 좋은 소식도 있었는데, 결국 여러분이 좋은 소식이 하나씩 나와줄 때마다 주가를 끌어올리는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충분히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자, 이 자리에서부터 과연 오늘 상승을 기점으로 이제 주말 보내고 다음 주에 더 올라갈 수 있을지 떨어질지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할지 부분입니다. 자, 여러분 이 자리에서는 좀 빠르게 정보를 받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 보이고요. 그리고 선택과 집중의 문제거든요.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르냐? 바로 이 정보를 받는 타이밍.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젬백스입니다. 어차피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8146-3687번으로 자, 문자로 젬백스의 젬백이라고 남겨주시게 되면 자, 일단 실시간으로 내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인 호재와 악재를 여러분과 함께 제가 공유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이렇게 젬백스가 이제 PSP 연장 임상 중간 결과에서 효과를 확인했다는 거를 말씀을 드렸었는데 정말 지금부터 오르는 게 찐입니다. 이미 GV 지금 1001 이 선두권, 이 글로벌 이상 투약 완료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에자이, 바이오젠, 레켐비, SC 제형 세부 임상 데이터 최초 공개를 앞두고 있고 충분히 연내에는 승인 여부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사실상 여러분 정맥주사 외에 대안이 없는 근본적인 치료제 신규 대안으로 부상하는 가운데 일리아, 릴리 등도 개발 진행 중에 있는데요. 이미 경구제 중심의 국내사 신규 과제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글로벌 이상 투약을 완료한 이 젬백스 GV1001의 앞으로의 선두권이 기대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들 아시겠지만 오래지 않아서 다시 한번 게시판에 생기가 돌게 될 거예요. 단타나 공견들 말고는 여러분 대부분 젬백스 주주님들이 이 수익권에 있을 것이고 곧 다가올 이벤트들이 하루살이 날파리들 다 제거하는 가운데 제대로 갈 텐데 현재 지금 젬백스 물려 있다거나 또 현재 주가에 짜증이 좀 느껴져서 젬백스를 지금 팔아버릴까? 자, 이렇게 생각이 드신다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현재의 시간은 길고 느리게 가는 것 같지만 주가가 폭등하는 시점에 조금만 더 버텼더라면 이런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오히려 기대감으로 가져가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판단은 여러분에게 있는 거니까 다음 주 충분히 여러분 기대하는 마음으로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혼자서 판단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정보를 받아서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 보입니다. 아시겠죠? 자, 젬백스 어차피 정보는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 010-8146-3687, 010-8146-3687번으로 자, 문자로 젬백스의 젬백이라고 남겨놓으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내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인 호재와 악재를 여러분과 함께 제가 공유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특히나 여러분 이렇게 오늘의 주목주에 올라왔잖아요. 코스닥 전체로 볼 때 젬백스가 5%에 올랐는데 이게 퍼센트 올라가기 중요한 아니라 오늘처럼 거의 폭락에 가까운 별 볼일 없는 장에서 굉장히 크게 두각을 나타냈다. 종가 기준으로 볼 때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좀 필요한 건데요. 차트 흐름 보세요 여러분. 일단은 그동안에 너무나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오늘의 5%가 여러분 거의 그 이상의 느낌이 옵니다. 마치 상한가를 간 것처럼요. 다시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가져가시면 되는 건데요. 중요한 거는요.
이미 젬백스가 이렇게 국내 최초의 PSP 이상 임상시험을 완료를 했고 이제 임상 3상 시험을 준비만 하면 되는 겁니다. 더군다나 또 GV1001에 대한 신경염증과 타우 병리에 대한 이 조절 가능성도 이미 추적 관찰했고 입증까지 이미 한 마당에 이제 앞으로 여러분 주가는 이 자리에서부터 폭등할 수밖에 없다. 왜요? 여전히 GV1001에 대한 임상 기대감, 또 삼성제약과의 기술 이전 계약, 또 학술 논문 게재 소식들, 이 외에도 여러분 정말 가져갈 수 있는 재료가 한두 가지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빠르게 선택하시고 집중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 보입니다. 이제 앞으로 8월의 흐름, 9월로 또 이어질 텐데 확실히 시장에서 주도할 수 있는, 마치 바닥에서 33,000원에 시작했던 종목이 올라서 72,700원까지 올랐던, 자, 이거 못지않게 거의 두 배 넘게 올랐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49,000원에서 오르기 시작한다면 여러분 얼마에 두 배면요? 거의 10만원에 가깝다. 여러분 지금 다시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앞으로의 시장 분위기와 전망으로 볼 때도 굉장히 지금 많이 긍정적이거든요. 특히 진행성 핵상마비 치료제인 GV1001이 미국의 식품의약청으로부터 패스트트랙 지정됐다는 소식 자체만 놓고 보더라도 굉장한 거였는데 이미 PSP를 대상으로도 한 글로벌 최초 치료제가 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이미 확보해놨다. 이제 임상 3상의 성공 여부는 여러분 향후에 젬백스에도 기업 가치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핵심적인 변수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신경퇴행성 질환 치료의 새 장을 열 수 있을지 아니면 GV1001과 같은 글로벌 임상 3상의 성과에 많은 기대가 걸릴 것인지 이제 여러분 확실하게 타이밍만 잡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빠르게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말에 최대한 여러분들이 자료 확인하시고 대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확실한 기회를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젬백스는 어차피 정보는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010-8146-3687번으로 자, 문자로 젬백스의 젬백이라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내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인 호재와 악재를 여러분과 함께 제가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을 또 특별한 8월달 이벤트 하나 준비했는데요. 지금 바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오늘을 계기로 여러분 모두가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요 2025년도 이제 돈이 되는 뉴스 8월입니다. 무더운 여름날 큰 호재, 빅호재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급등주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한마디로 대박주죠. 딱 한 종목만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제대로 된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는 건데요. 손절 없이도요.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에 있으신 분들, 또 어떤 종목이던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아, 난 당장에 1억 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제발 좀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최소 나는 원금 확보 내지는 계좌 회복에 도움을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위험 부담 없이 제대로 된 수익을 가져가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 간에 제가 이렇게 보시면요. 최근에 이 남북 경협주로 엮여 있기도 하고, 특히 가장 또 대세일 수 있는 AI와 반도체, 그리고 하반기의 이슈 테마, 2차전지, 또 제약 바이오까지도 두루두루 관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한마디로 이거는요, 그냥 급등주가 아니라 그냥 미친 급등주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건, 8월에 여러분 큰 테마를 이룰 수 있는 종목이니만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좀 빠르게 가지고 왔고요. 이런 종목은 여러분 일정한 패턴이 있습니다. 바닥을 다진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자, 소리 소문 없이 다지고 나서 올라가는데, 자, 꾸준히 우상향으로 올라가죠. 결국은 고점을 딱 찍습니다. 그 얘기는 뭐다? 아, 저점에서 매수를 하면 굉장히 유리하겠구나. 이거 빨리 여러분 읽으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고 나서 올라갔을 때는 고점에서 매도하면 됩니다. 그럼 차익 실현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굉장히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 왜냐? 최저점에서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당연히 크게 상승했을 때 고점에서 먹고 나올 수가 있는 거잖아요. 지금이 여러분 확실한 뭐다? 기회의 자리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종목은요, 유보율이 여러분 4000%, 보통 한 기업이 이 1000%만 되더라도 그냥 무상증자 이슈는 자동으로 나와주는 건데요. 특히 이 종목이 지금 이런 종목이다 보니까 자본이나 자본총계도 정말 재정적으로 안정감을 갖고 있다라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겠죠. 그렇죠? 왜냐하면 여러분 지금 세력들이 가만 안 있거든요. 이미 새로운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했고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저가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충분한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어요. 왜요? 한번 슈팅 나와주는 타이밍이 오거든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요, 올라가지도 않은 종목에 있을 이유가 전혀 없겠죠. 더군다나 품절주입니다. 물량 거의 없습니다. 바닥되어 있는 상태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기사 뜨고 또 뭐 인수합병 한다고 접하고는 이미 늦어요. 아무리 내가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놓을지라도요. 근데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좀 엄선해서 가져온 겁니다. 특히나 지금 여러분 이거는 여전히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 그럼 지금의 타이밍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러분 많은 분들이 저한테도 꾸준하게 또 이렇게 들어오셔서 인증샷은 빼놓지 않고 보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부러워하실 거 전혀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번 8월 달에 주인공이 되시면 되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여러분 어떻게 가는 거 아니야? 여러분, 제가 그래서 쭝교수 텔레그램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다 보니까 성공 투자 파트너라고 좀 많은 분들이 좀 점진적으로 채워지고 있죠. 제가 선착순 모집을 하고 있는데요. 딱 500명입니다. 500명 넘어가면 제가 또 관리가 좀 쉽지가 않아서 여러분 일단은 그렇게 모집을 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정보도 함께 공유할 뿐만 아니라 그날그날 시황이라든지 뉴스나 기사, 또 공략주의 결과 어떻게 수익이 났는지, 자, 종목이라든지 시가와 고가, 또 상승률까지 자세히 좀 기록해서 도와드리고 있고요. 사실 많은 분들 지금 여전히 수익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요. 또 제가 1차 매수와 2차 매수를 언제 또 해야 되는 것인지 그 타이밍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꼭 이 타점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겁니다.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 이거 질문이 가장 많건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려면 간단해요. 아직 계정 추가하지 못하셨던 그러신 분들은요, 그냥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를 남겨주신 분들 제가 여러분 그냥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초대 링크거든요. 자, 010-8146-3687. 자, 010-8146-3687번으로 자, 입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빠르게 이 텔레그램 계정, 이 링크를 주소를 보내드릴 거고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도 많이 운영되고 있고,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이 나눠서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이렇게 당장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주주 카톡방도 따로 운영하고 있지만 먼저는 텔레그램방을 우선적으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 어려운 거 없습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010-8146-3687, 010-8146-3687. 여러분 8월에 이 무더운 여름을 한 번에 시원하게 날려버릴 딱 선물입니다. 한 종목, 바로 급등주이면서 대박주, 바로 이 주식을 제가 여러분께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사실상 이 종목 무료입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앞에 보이는 이 선물이라고 보내주신 분들한테 제가 급등 가능한 이 종목을 바로 여러분 앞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이 종목을 통해서는 모두가 다 올 여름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